프리티켓 이외에 다른 것으로 코디할 때는 초록 혹은 파랑 버튼을 눌러서 멀티 스캐너로 바꿔.
베스트 샷 아이템. 이콘 코디네이트 결정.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가자! 트윙클 포즈 프리채널 코디.
나 계속 설레는 마음이야. 엄청 황홀해.
신나는 라이브 모두에게 전해줄게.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서 cute하게 프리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도전! 요! 호! 캐치 대성공! 프리에그 캐치! 집중해서 갈 거예요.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간다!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톡 쓱쓱 메이크업! Cute cute my room! 계속해서 신나게! 퍼펙트! 프리에그 캐치! Perfect catch! Perfect catch! 캐치 대성공! 가자! 프리채널 데뷔 도전 성공! 정말 최고야! 멋진 반짝임을 느낄 수 있어, 라비!
도전! 가자!
프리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축하해! 이번 프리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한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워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노래도 불러도 좋고 댄스를 춰도 좋아. 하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방송하는 곳. 그곳이 바로 프리채널. 베스트샷 스테이션 스타트! 촬영 종료! 프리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어? 포포? 포포? 혹시 전원이 나갔나? 어이, 여보세요?
프리티켓 프린트! 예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짜리 짜자자! 좋아! 두근두근! 프리티켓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프리티켓을 잊지 말고 가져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